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요즘 감기가 참 많이 돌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에서 여러분들 체크해 보실 게 있습니다. 바로 LS이링크와 LSMNM으로 이어지는 계열사 IPO 연결고리에서 2차 전지를 담당할 수 있는 건 LS머트리얼즈밖에 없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 부분이 아직 이해 안 되신다? 무슨 말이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과 제 소통방에서 집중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요거 너무너무 기대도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재무제표에서 이 현금 보유량이 늘었다라는 것, 이게 여러분들 어떤 걸 의미하는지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이 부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갭상승이 당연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거, 이거 이해 안 되는데요. 무슨 말이죠? 처음 듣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영상 꼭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저는 일반 그냥 유튜버가 아니다. 저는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자산운용사로서 여러분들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항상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전달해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의무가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계좌 관리를 위해서 이렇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통방에서 LS머트리얼즈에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 잡으면서 이렇게 LS머트리얼즈 저와 같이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LS머트리얼즈에 너무너무 중요한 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맥점 이미 놓쳤다? 잘 들으세요. 주식은요, 매일매일 시장이 변하고 바뀝니다. 매일매일 대응 타점이 달라지고 타점과 매도 관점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준비된 자만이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를 할 줄 알고, 매수하신 분들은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으로 빠져나오시거나 아니면 수익 극대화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도 전혀 늦지 않았고요. 또 중요한 건 이 맥점에서 들어가고 싶어도 돈이 없어요, 시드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매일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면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여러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저는 사실만 근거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자, 보시게 되면 우리 삼일제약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뭐예요? 시나리오 불일치 됐습니다. 저는 마이너스 3%에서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매도하는 부분, 손절하는 부분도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도와드리면서 계좌 차곡차곡 우상향할 수 있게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3월 11일 날 여러분들께 삼부토건 2275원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4, 삼부토건 자, 2275원 18% 정도 수익 구간 잡아가고 있다. 자, 3일 만에 여러분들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는 그런 타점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네, 너무 쉽죠? 010-6796-3392 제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너무 쉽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항상 작은 여러분들의 이 실천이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거다라고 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사업보고서가 이제 확정이 됐기 때문에 무조건 체크해 볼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네, 자산입니다. 이 구자홍 회장님도 매일 뭐 자산을 50조 올리겠다, 이제 20조 필요하다 라고 얘기했던 부분 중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의 자산은 뭐냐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현금 보유량이에요. 왜 현금이 중요하다고 매번 말씀드렸죠? 바로 유동성을 지켜야지만 뭐다? 지속적으로 회사가 앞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거 이해 안 되신다? 여러분들 절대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현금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몸으로 따지면 피 같은 존재예요. 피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동맥, 경화, 굳으면 죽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현금이 굳으면 죽는 거예요. 기업도 똑같이 그렇기 때문에 유동자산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체크포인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어때요? 유동자산? 여러분들 무려 현금성 자산이 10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거 너무너무 대단한 거고, 그리고 실질적인 유동자산은 2배 가까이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대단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부채로 조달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부채는 어때요 여러분들? 소폭 늘면서 여러분들 자산의 상승률보다 훨씬 저조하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만 봐도 여러분들 유동 비율이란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유동부채 620억이었잖아요. 620억 대 1780억. 유동 비율 얼마? 300%입니다. 300%. 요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면 300%가 어떻게 해석한다? 아, 적어도 LS머트리얼즈 3년 정도 투자도 해도 망해서 없어질 일은 절대 없겠구나. 뭐 이런 정도는 여러분들 해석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라 여러분들 항상 현금 흐름표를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 유동자산이 늘었다. 근데 왜 늘었을까라고 했을 때 부채가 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미친 듯이 늘었다. 뭐예요? 아, 영업을 하면 할수록 이제는 현금을 쌓아가는 기업이 되겠구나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회사가 투자를 안 하고 있다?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투자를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현금을 쌓아놓고 이 기업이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에 투자가 없으면 절대 안 돼요. 현금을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작년보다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무형자산과 유형자산 취득에 엄청난 돈을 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캐파의 확장과 무형자산, 기술의 확장을 하고 있다. 와, 정말 대단한 기업이구나 라고만 끝나는 게 아니라 또다시 마지막 뭐예요? 재무적으로. 그러면 돈은 갖고 있느냐? 그렇죠. 딱 보면 엄청나게 재무가 늘었는데요. 이건 무슨 말이에요? 외부로부터 조달을 미친 듯이 받고 있구나 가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이번에 유상증자를 통해서 우리 상장을 했죠. 이때 무려 700억을 조달을 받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체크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요겁니다. 단기 차입금의 상환, 리스 부채의 상환을 할 수 있는 기업이 됐다. 그건 뭐다? 제가 아까 말한 그렇죠. 현금을 모을 수 있고 현금 장사를 할 수 있고 현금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업. 그러기 때문에 이제 부채까지도 상환할 수 있는 완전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상승 초반의 재무제표를 완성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이 현금을 대체 어디다 쓸까 어디다 쓸까 했더니, 자, 이 사업보고서상 이 기타 참고사항을 보게 되면요, 우리 트램에 대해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트램 같은 걸 보면 여러분들 바로 첫 번째 사업보고서의 첫 번째 내용이 뭐예요? 내가 대전 트램과 동탄 트램을 수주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하는 건데, 이게 바로 뭐예요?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수소 트램의 울트라 커패시터 최초 납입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어떤 기사가 나오고 있냐면 바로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계 첫 수소 트램은 나야 나 라고 하면서 뭐예요? 대전과 울산이 싸우고 있어요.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대전과 울산 울트라 커패시터로 여러분들 좀 수주를 해보려고 하는 게 바로 LS 머티리얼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이러면서 이 대전 울산 타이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엄청나게 막 미친 듯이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기차를 만드는 회사는 어떤 회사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현대로템이에요. 현대로템이 이 기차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기차 안에 들어가는 울트라 커패시터에 여러분들 우리 LS 머티리얼즈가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꼭 그럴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최근에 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현대로템 LS 일렉트릭과 함께 파라과이의 통근 열차를 사업 개시를 했습니다. 요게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한 팀을 꾸려서 같이 들어갔다라는 건데, 현대로템은 기차에 아주 특화가 되어 있고 수소 기차를 만드는 최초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서 울트라 커패시터가 왜 쓰이는지를 알고 계셔야겠죠. 당연히 그렇죠. 비상전력이에요. 비상전력.
수소트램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노면 열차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우리 지하철처럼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우리 뭐 노약자라든가 임산부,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만들고 하는 이 수소트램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비상전력입니다. 비상전력의 울트라 커패시터 대형셀을 전 세계의 점유율 1위를 하고 있는 LS 머티리얼즈를 빼놓을 수는 없겠고요. 제일 중요한 건 또 뭐예요? 그렇죠. 현대로템과 같이 합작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계 최초 타이틀을 현대로템과 함께 LS 머티리얼즈 그리고 대전과 울산이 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항상 모든 거 투자하실 때 이 세계 최초라는 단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더더욱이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 우리 사업 보고서를 봤을 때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돈이 많은 기업들은 투자를 해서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그렇죠. 무슨 재료가 분명히 나온다. 왜? 투자를 하지 않는 기업은 재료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기업은 실제로 주가도 지속적으로 떨어집니다. 근데 투자를 할 수 없는 기업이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현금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현금, 현금, 현금이 중요한데 이 현금이 많은 회사는 가장 중요한 회사의 자산을 올리기 위해 현금을 투자를 하고 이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지금의 상황은 뭐예요? LS그룹의 회장 구자은 회장님이 야, 현금 확보에 자산 50조까지 끌어올릴 거야 라고 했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 주요 제품을 보시게 되면 울트라 커패시터 뭐예요? 작년도에 이제는 대형 셀 위주로 치중됐죠. 그 다음에 대형 모듈 쪽으로 치중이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중형 셀이 원래 좀 더 잘 나갔었는데 이제 대형 셀로 갔고요. 그 다음에 대형 모듈은 원래부터가 잘 되고 있었다. 여러분들 셀, 그 다음에 모듈, 그 다음에 뭐예요? 팩입니다. 셀, 모듈, 팩, 요게 뭐예요 여러분들? 2차 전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드린 거 뭐예요? 셀과 모듈을 하고 있고 울트라 커패시터를 만들고 있는 LS 머티리얼즈가 팩을 만드는 순간 배터리를 만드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리튬 이온 전지와 함께 지금 비교했을 때 어떻게 된다? 그렇죠. 사이클 수명 보세요. 그 다음에 사용 온도라든가 효율성 보게 되면 이게 뭐예요? 울트라 커패시터가 중요한 이유다. 그래서 비상전력 쪽으로 들어가는 거다. 그런데 이런 회사가 팩을 만든다? 그럼 뭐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2차 전지 배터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연관성이 없진 않다. 그래서 LS 이링크 뭐예요? 충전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LS M&M은 뭐예요? 그렇죠. 2차 전지 소재를 담당하고 LS 머티리얼즈가 뭐다? 2차 전지를 담당하는 이 테크를 구자은 회장님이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라는 이 배경 지식을 여러분들 깔고 뭐다? 주가를 대응을 하셔야겠죠. 여러분들 외국인이 이렇게 9만 주를 샀습니다. 이 9만 주를 사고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맞아요. 그래서 갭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외국인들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LS머트리얼즈에 꼭 필요한 존재다. 근데 이 꼭 필요한 존재라고 해서 이 사람들이 대세 상승을 이끌어줄 사람이 절대 아니다. 무슨 말이다? 단타 세력이다. 그런데 주가는 항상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때 엄청난 상승을 통해서 얼마큼 나왔어요, 여러분들? 무려 1340억이 나왔습니다. 1340억이 터진 이 봉이 기준봉이 되고요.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기준봉에서 중간 라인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고, 그 중간 라인이 정확하게 개인분들 중에 큰 손들이 들어와 있었다. 매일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 자리에서 그걸 알고 있는 외국인이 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왜? 저점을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줄 때 어떻게 프로그램 매수로 여러분들 괴롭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잘 들으세요. 자, 이렇게 상승을 하는 순간 여러분들 뭐다? 그렇죠. 지금까지 매수했던 사람, 매수 못했던 사람, 그리고 저점이 외국인들이 단타로 들어올렸던 시가가 어떻게 된다? 양봉이 나오는 순간 외국인 홀딩, 외국인 추가적인 매수 진행하면서 어떻게 된다? 양봉이 나오면서 추세선을 뚫어주는 봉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외국인이 중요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단타도 여러분들 주가가 반응할 때 여러분들 단타를 장기 투자로 또 바뀔 수도 있는 것들도 외국인의 수급이고, 반대로 장기 투자로 들어오는 외국인들도 단타로 수급이 나갈 수 있는 것도 바로 외국인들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매일매일 주가는 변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했어요? 여러분들 매매 내역 막조에 제 매매 내역을 매일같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예요? 그렇죠. 이렇게 꼭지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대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떨어지는데 매수 한 번도 안 했죠. 이것도 뭐예요? 바로 대응입니다. 매일매일 주가가 변하고 매일매일 여러분들의 생각, 외국인들의 생각 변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130% 수익 구간 나오고 지금 다시 한번 홀딩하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다 대응입니다. 지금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 내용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깔고 LS머트리얼즈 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해가 안 됩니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움직이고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저 물려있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실시간 대응 받으시러 여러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너무나도 쉽습니다. 여러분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또 중요한 건 뭐예요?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궁극적인 게 뭐예요? LS 머티리얼즈만 하고 끝날 겁니까? 아닙니다. LS 네트워크도 잡고 플레이디도 잡고 여러분들 엑스게이트, 플레이디, 셀바스, 삼부토건 3월 11일날 잡은 삼부토건 이런 종목들 잡아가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잡아가셔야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건 계좌가 회복이 차곡차곡 되어야지만 여러분들 진짜 돈을 벌고, 그래야지만 이런 종목들의 큰 수익들 나면서보다 계좌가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는 거, 손절도 빠르빠르게 하는 거, 이것도 다 뭐다? 여러분들 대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의 매수 매도 타점 배우고 싶어요. 그리고 차곡차곡 수익 구간 쌓아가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여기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소통만 참여 도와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같이 히든 종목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 너무너무 중요하죠. 3월달 히든 종목 제가 터무니없이 뭐 50% 갑니다, 60% 갑니다 라는 말 안 하고요. 저는 15% 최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그렇지만 130%도 나오고 35%도 나오고 52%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여러분들 꼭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대응하시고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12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12월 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LS머트리얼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130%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1월 달 LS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LS네트웍스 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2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 TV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44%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12월 5일 9시에 여러분들 5,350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LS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4,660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1차, 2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44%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3월달, 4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AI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AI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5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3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HLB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HLB 지금 바닥서 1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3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